어, 패스워드 관리 문제점입니다. 예, 패스워드 공유, 쉬운 패스워드, 패스워드 미변경, 외주 직원에 의한 계정 정보 유출 등 다양한 사례 패스워드 관리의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라고 소개를 드리는데요. 일단 외주 직원들에 대한 패스워드 유출이 가장 이제 좀 심각한 상황이고요.
저거는 사실 외주 직원 서드 파티 저 얘기는 저 토크아이티 하면서 십 년 전부터 나왔던 얘기인데 아직도 저게 많이 있어요?
예, 맞습니다. 뭐 당연히 외주 직원, 유지보수 직원들에서 패스워드가 유출되는 경우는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어. 우리나라 뭐 워낙 에스아이 프로젝트가 워낙 많으니까 저런 게 되게 많을 거예요.
예, 맞습니다.
저게 아직도 많이 있나, 현재 많이 있나 보죠?
예. 그쵸.
어.
예, 패스워드를 고정으로 쓰시는 건데 이제 고정된 패스워드를 이제 그렇게, 어, 공유해서 사용하시는 부분이다 보니까 좀 저런 부분들이 위험성이 있습니다.
어. 네.
예, 그리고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제 원격 근무가 워낙 많아지셨다 보니까 그 원격 근무 때문에 이제 외부에서 접속하실 때 패스워드가 무조건 이제 외부로 유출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겠네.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패스워드에 대한 유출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 쉬운 패스워드라는 부분인데요. 이 쉬운 패스워드 말이 너무 좀 간단한데 사실 이 간단한 패스워드 그렇게 쓰고 계신 데가 좀 있습니다.
네.
그 얼마 전에 뭐 엘사에서도 뭐 그 디비 패스워드인데요.
네. 음. 음?
초기 패스워드를 그대로 그냥 admin으로 사용하시다 보니까 개인정보가 이제 다량으로 유출된 상황이 있어서 좀 큰 이제 타격이 있었는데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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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부분에서 저희 이제 패스워드 관리 솔루션이 이제 도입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궁금한 게 지금 이제 국내 이제 삼백여 군데가 넘는 데가 여기 쓰고 있는데 주, 그 지금 대기업들은, 대기업들은 이런 이제 패스워드 관리를 어, 어느 정도 이런 솔루션으로 거의 다 하고 있나요?
예, 예.
현황이 어떤가요?
어, 대기업 기준으로 봤을 때는 대부분 다 하고 계신데요.
네. 음.
근데 그 금융사 쪽에서 워낙 이제 보안 감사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시다 보니까 그쪽에서는 대부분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음. 네네.
예.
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특히 이제 근데 대기업이 이런 거 하, 하게 되면 저 외주 직원에 대한 패스워드 유출 같은 건 많이 어, 없는 거 아닌가요? 이런 것들은?
이미 뭐 이전에는 뭐 사용 안 하실 때는 모르겠지만 지금 사용하고 나서는 이제 없지 않으실까, 예, 싶습니다.
아, 네네네. 음, 음.
예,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요.
네. 음.
이제 패스워드의 관리의 문제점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관리 이슈라는 부분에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요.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패스워드 관리 대상이 증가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이 패스워드 관리 대상이라는 거는 서버가 증가된다라는 부분도 있겠지만 패스워드 관리 대상이라는 게 서버뿐만이 아니라 네트워크 장비, 디비, 그리고 보안 장비들 이렇게까지 점점 그 대상의 유형이 점점 늘어나고 계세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관리자들이 실제로 이걸 변경하기가 수동으로 변경하는 건 사실 말이 안 되십니다.
네.
예, 그래서 예,
궁금한 게 그렇다면 저기 저 많이 늘어나고 했- 한다 그러잖아요.
예,
그러면 보통 일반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저 관리 대상이 몇 개나 돼요?
예.
백 개가 넘나요? 아니 그냥 그 <laughs> 훨씬 많나요?
예.
어떤가요? 규모가 그냥 느, 느낌이 좋은 게, 어, 어, 음, 네,
그 은행, 은행상으로, 은행 쪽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뭐 H은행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 장비만 몇천 대 정도 있으십니다.
어. <laughs>
예. 그리고 예, 이게 저희는 이제 라, 예, 라이센스 개념으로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라이센스를 십만 개 넣으신 곳도 있으십니다.
야, 네트워크 장비 몇 천대? 어, 네. 어이고. <laughs> 네, 야.
물론 십만 개를 다 쓰시지는 않으시는데요. 십만 개 자체를 넣어서 이제
뭐 도저히 이렇게 수동으로 할 수가 없는, 관리할 수가 없는 거네. 불가능한 거네.
예, 맞습니다.
음,
그런 부분이 이제 있기 때문에 관리자 영역에서는 손으로 하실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당연히.
음, 네.
그래서 이제 패스워드 관리 솔루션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이게 처음에 패스 관리 솔루션도 도입될 때 처음부터 전사적인 걸 다 한 게 아니라 처음에 서버만 좀 하다가 확산되겠네요, 점점 점점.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대부분 초창기 때는 서버만 많이 하셨는데요. 지금은 이제 보안 장비들까지도 이슈가 워낙 있으시다 보니까 보안 장비의 사용자 계정까지도 패스워드를 변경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음, 네.
예.
음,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그 어려움 때문에 이제 저희 제품을 도입을 이제 생각하고 계시고요. 근데 그뿐만 아니라 이제 compliance 요건이 있으세요. 이 compliance 요건 자체는 어 이제 금융감독 규정 뭐 이런 부분에서 맞습니다.
음. 아니면 아이에스엠에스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이제 어 삼 개월에 한 번씩 변경해야 된다.
음,
분기별로. 그리고 여덟 자리 이상 특수기간 어떻게 넣어야 된다. 음. 사실 이런 걸 다 맞춰서 관리자가 패스워드를 변경하실 수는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희 쪽에서는 정책을 세워서 그 정책에 맞춰서 패스워드를 변경해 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이제 관리자 입장에서는 손을 쓰지 않아도, 직접 신경 쓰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관리하는 부분이 저희의 제품의 이제 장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예. 그, 어, 이, 아, 잠시만요. 예, 다음 부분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경우는 이제 그 root나 admin 등의 이제 최고 권한 계정들의 패스워드를 공유하는 것들이 이제 정보 유출 사고에 큰 이제 리스크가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해당 접근들이 이제 좀 그 접근하시다 보면은 위변조가 가능하고 또 패스워드를 변경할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 제품이 이제 루트 계정에 대한 패스워드를 관리함으로써 그런 부분을 막아줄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이 제안 배경에다가 뒀습니다.
음. 그렇죠. 음. 또 뭐 사실 이게 공유했다가 그 담당자가 퇴사하는 경우도 있, 좀 있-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그걸 관리한다기 쉽지 않은 거거든요.
맞습니다.
예.
저희 제품 안 쓰시는 곳이면 대부분 대장을 가지고 그냥 사용하시는 곳도 있으시거든요. 예, 엑셀로 관리하시거나 뭐 이렇게 관리하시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 누락도 있을 수 있고요.
예.
아니면 오타도 있을 수 있고요.
음,
그런 부분에서 좀 어려움이 사실 있으시죠, 관리자 입장에서는.
음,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저희 제품이 이제 모든 것들을 커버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이 뒤에 부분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보안 compliance 요건 부분입니다. 그 예전부터 이제 보안 요청, 그 개인 정보 유출 사고가 워낙 많으셨어요. 그래서 유출 사고가 있을 때마다 compliance 요건 자체가 점점 이제 강화가 됐는데요. 지금은 이제 그 강화된 규정 중에서도 이제 어 보안 장비뿐만 아니라 사, 어, 사용자 계정에 대한 이 차 인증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이제 이슈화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저희 제품이 이제 좀 더 보안을 강화시킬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뭐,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전자금융감독 규정에 보면은 제삼십이 조에 보면 여덟 자리 이상으로 설정해야 되고 분기별 일 회다 뭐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스템마다 관리자 비밀번호를 다르게 또 설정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사실 사용자 단에서는 뭐 좀
어. 야, 시스템마다, 시스템이 아까 그 뭐 엄청나게 많은 장비인데 그것마다 다 다르게 해야 된다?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뭐 똑같이 패스워드를 쓰시는 곳도 많이 있으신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보완하셔야 되다 보니까 저희 제품을 이제 도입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십니다.
<laughs> 네. 아, 아. 음. 그럼 이런 걸, 이걸 도입하면 그 도입한 기업의 이, 이런 정책이라든지 이런 패스워드의 정책을 담당하는 분이 보통 있나요? 보통? 아니면 어떻게 되나요?
어, 고객사마다 그 인프라팀, 뭐 시스템팀, 어느 팀에서 저희 제품을 이제 관리할 거냐라는 거는 사실 뭐 고객사 측에서의 이제 결정이 문제, 문제인데요.
어, 어, 음, 음,
대부분 한두 분 정도가 이제 저희 제품을 이제 관리하십니다. 그래서 저희도 admin 권한으로 드릴 수 있는 계정을 두 개 정도 만들어서 두 사용자가 이제 관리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예.
아이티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인프라, 에이아이 and 빅데이터, 매니지먼트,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아이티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